연습생.
연습생?
나 여기 3층이야?
어.
모모 언니 6층에서 언니들이 올라오래. 잠깐만. 언니 뭐 했어?
어떡하지, 어떡하지? 아, 나 뭐 했지?
너 뭐 피아노 밑에서 뭐 먹었어?
아, 그건가 봐.
아, 여기 되게 냄새나긴 한다.
아, 그건가 봐.
아, 그니까. 너 CCTV 걸렸나 봐.
야, 너 진짜 엄청 화나 계셨어요, 언니가. 언니 빨리 갔다 오세요.
나 어떡하지? 책상 밑에서 라면이랑 그거 너구리랑 마라탕이랑 너구리랑 붕어빵 먹었는데 어떡하지?
너 마라탕도 먹었잖아.
그러면 뭐 먹었냐고 물어보면 언니 어떻게 말씀하실 거예요?
근데 그거 CCTV에 안 찍힌 것 같은데?
아니야.
냄새가 찍혔나 봐요.
아니면 누가 얘기한 거 아니야?
알았어. 일단 올라갔다 올게.
찌니 찌니? 혁준이? 야, 모모야.
안녕하세요.
너 피아노 밑에서 뭐 했어?
안녕하세요. 아, 저 피아노 연습하다가 그냥 뭐 앉을 데 없어서 그냥 바닥에 앉아 있었어요.
그게 왜 피아노 밑이야?
아, 그게 그냥 쉬고 싶어서 잠깐 앉은 건데 죄송합니다.
너 집에 가.
짐 싸고 다 나가. 내일 비행기 잡을 거야.
아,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.
Congratulations. Congratulations. 뭐야? 19번째 생일 축하해.
단체 사진, 단체 사진. 하나, 둘, 셋. 한 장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축하해.
감사합니다.
잘 논다.